분들 좀 양악 아니야. 와, 진짜 잘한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 부캐 키워서 양악 좀 하지 맙시다 우리. <laughs> 좀 아니에요 진짜. 진짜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는 진짜 이 아이디로 지금 시즌 시작하고부터 계속 이 아이디로 막 프로토스 하고 있는데 심하잖아. 진짜 개심해. 진짜 너무 심해 진짜. 아, 역겹다 진짜. 진짜 양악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니에요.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그 막 부캐 키우는 그런 분들 안 돼요 여러분들. 본인만 재밌자고 다른 사람의 게임을 방해하는 건 진짜 잘못된 행위입니다. 미션 걸렸으면 이해할게. 뭐 돈 걸렸으면 이해할게. 돈 안 걸렸잖아. 그냥 욕심이잖아. 그냥 본인 재미를 위한 거잖아. 아유, 잘한다 근데 진짜. 진짜 잘하네요. 와, 씨. 흔들리다 끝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정찰 한번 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핸드폰 꺼졌구나. 페이스북 채팅창을 확인을 못하니까 여러분 매너 채팅 부탁드리고, 혹시 뭐 문제라도 생기면 유튜브나 뭐 아프리카나 여러분들 원하시는데 오셔서 전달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저 욕하시는 거는 제가 나중에 방송 끝날 때 다 차단할 거니까 그거 뭐 너무 심한 게 있으면 또 말씀해 주시고요. 매너 채팅 부탁드려요. 이티형 고추 보여주세요. 미친 새끼가 도라이 새끼 저거 씨. 니가 제일 문제야. 쟤도 첫 서치 하려나? 따라다라다.
김기현님 후원 12,000원 좋잖냐. 이티님 힘내세요. 항상 라이브와 유튜브 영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아이고, 키오님 12,000원 후원 좋잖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시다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후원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티끌티끌 태끌태끌 정말 소중한 이런 10,000원 후원 같은 것도 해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제가 앞으로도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요즘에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이사를 가려니까 이악 물고 돈을 아껴야 되는데 그 아끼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네, 도전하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 이렇게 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자, 올인앤 올인이다. Two gate라는 판단, 뭐 저게 올인이 아니겠지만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중요한 거는 저한테 two gate를 했다라는 거는, 그죠? 초반에 이득을 보고 가겠다라는 그런 다짐이 보이는 전략이니까 우리 그 다짐을 좀 깨버리죠. Two gate는 하지 말라라는 거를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앞마당 멀티 하나요? 포지를 이제 짓고 되게 깔끔하게 하네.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앞마당에 캐논을 그렇게 많이 짓진 않을 거야. 예. 뭔 소린지 아시죠? 그렇게 캐논을 많이 짓지 않을 거라고. 자, 이제 6개의 zealot 나오면은 나가려고 그랬는데 코스 막혀서 가죠. 출동. 빼지 못하게 굴러서. 아유, 빼지 못하게 굴러싸라니까 둘러지. 가자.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Two gate 혼내주는 전략 입니다. 와, 저게 빠져나간다고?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나와서 또 견제하고 있지로. 귀신 하나도 없지로. Two gate 안 한 거 아니지로.
Two gate 하는 거 아니지롱. <laughs> Two gate 하는 거 아니지롱. 제제 하지마. Two gate. Two gate만 만나면 이기는 전략이에요 여러분들. 100점 100승입니다 이거는. 웬만해서 이겨요.